이렇게 또 보내네요, 하나를. 오늘 제, 저의 후행을 보고 싶었던 분들한테는 좀 실망스러웠을 막공 소감이었겠지만 사실 이거 너무 빨리 끝났어요.
맞아요.
레미제라블 거의 일 년을 했어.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. 끝난지도 모르겠어 지금. 실감이 아직 안 나고 그냥 어디 가나 좋은 사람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늘 감사합니다. 공연하면서 진짜 그게 다인 것 같아요. 사람들 만나고 같이 땀 흘리고 연습하고 결과물을 내는 것 자체가 그게 제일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. 많이 배웠고 늘 사람들한테 저 스스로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좋은 사람들 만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항상 공연하면서 느낍니다. 네. 여러분들도 늘 옆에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베르사유 연습 열심히 하고 있으니 저희는 또 이제 뉴, 뉴욕, 여기 뉴욕이었나? 네. 베르사유에서 만나시죠. 네. 감사합니다. 네. 너무너무 제가 받은 게 너무 많아서 늘 감사합니다. 내일 제주도 오시는 분들은 조심히 오시고 공지 보셨겠지만 퇴근길은 없을지도 몰라요. 네. 그러니까 네. 내일 또 열심히 또 좋은 노래 들려드리도록 할 테니 재밌는 시간 보내길 바라고요. 못 오시는 분들도 어, 오늘 좋은 밤 보내시고 내일 즐거운 주말이죠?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벤자민 안녕.
어,
벤자식 안녕. 네. 감사합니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잘 가.
저는
별 인사. 가보겠습니다. 네.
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예. 고맙습니다.